내가 경험하기 전까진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지만 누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에 항상 대비하고 있어야 한다. 아이가 코로나십구 확진이 나왔습니다. 저 역시 덩달아 일주일간 자가격리 명령이 떨어져서 이번 기회에 유튜브 영상 제작을 하는 데 있어 조금 더 매끄럽게 만들어봐야지 라고 계획을 잡고 아주 유명한 동영상 제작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프로를 공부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 프로그램 가격이 월 이만 사천으로 그리 만만치 않은 가격이라 어둠의 경로를 통해 설치를 하다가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바로 프로그램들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정도 지났나? 제 피씨에 있는 사진, 동영상, 문서 등등 거의 모든 파일들 위에 케이큐지에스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아차 싶었고 큰일 났다 싶었는데 정말 큰일 났습니다. 말로만 들었던 랜섬웨어 바이러스에 걸렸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하필 그 시점에 자료 정리를 하고 있는 와중이었고 그래서 피씨의 외장 하드들이 연결되어 있었는데 외장 하드에 있는 파일까지 모두 바이러스에 걸렸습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암호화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 나오기 전인 천구백팔십이 년에 팔 비트컴을 처음 보았고 천구백구십 년도에 처음 컴퓨터를 만져보았습니다. 데이터의 중요성을 느껴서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는 누군지도 모를 주소록의 이름도 있고 영화, 드라마, 음악, 그리고 여러가지 문서 파일들도 있습니다. 물론 기타 잡다한 것도 있습니다만 가장 마음이 아픈 건 추억이 담긴 사진과 영상입니다. 기간으로 따지면 이십팔 년 동안의 자료들을 못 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한답시고 두 달 동안 모았던 자료들, 그리고 옛날 사진 등등 거의 십 년 만에 자동차 사이드 미러를 깨먹지 않나 뜬금없이 티비가 지 혼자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해서 삼성전자 고객센터에 갔었는데 부품값이 새 제품보다 비싸서 티비를 보기 위해 코스트코에 갔다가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핸드폰 액정이 깨졌습니다. 핸드폰을 여러 번 떨어뜨렸음에도 액정이 깨진 적은 없었는데 이날만큼은 재수가 없었는지 액정이 깨져서 많이 속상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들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이런 일이 발생하다 보니 별의별 잡다한 생각들이 듭니다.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아이가 코로나에 감염이 되지 않았더라면, 영상을 더 좋게 만들려고 노력할 생각을 안 했더라면, 그리고 바이러스가 걸린 시점에서 외장하드를 연결하고 있지 않았더라면 이러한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하면서 자책하고 있습니다.
삼재가 끼었나? 그러니 사주를 보러 가야 하나? 아니면 마가 끼어서 굿이라도 해봐야 하나? 아니면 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경고의 의미인지, 유튜브를 하지 말라는 신의 계시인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리고 두 달 동안 모았던 영상 자료들을 못 쓰게 되어 영상 제작에도 큰 차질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탈탈 털린 상처 입은 영혼을 부여잡고 기운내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사고는 늘 가정법들이 모여서 일어나게 되니까 그냥 운명이라고 받아들이니 마음이 좀 편해졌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알약이나 브이쓰리 아니면 근처 피씨 전문업체에 맡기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아주 아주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 이후의 이야기를 꼭 참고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제가 경험했던 컴퓨터 바이러스들은 대부분 윈도우즈를 못쓰게 하거나 아니면 피씨 부품을 파손하여 사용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만 시대가 바뀌면서 이를 통해 금전을 획득하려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바이러스 감염 경로부터 말씀드리면 저처럼 유료 프로그램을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 크랙 버전을 설치하다가 걸릴 수도 있고 이메일 등의 주차 위반, 세금 고지서 등과 같은 메일이 왔을 경우 첨부 파일을 클릭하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피씨가 아닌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 그리고 기업이라면 정말 큰 손실 비용을 발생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랜섬웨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피씨에 있는 파일뿐만 아니라 피씨에 연결되어 있는 유에스비나 외장하드 역시 특정 확장자가 붙으면서 파일 암호화가 되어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확장자를 지우고 문서를 열어도 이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이를 통해 백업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가장 중요한 문서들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었고 구글 드라이브나 엠에스사의 온드라이브는 피해를 입지 않아 생활하는 데 크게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만약 구글이나 엠에스사에도 피해가 간다면 이 두 대기업이 가만히 있지 않을 듯 싶어 여기는 공격하지 않나 봅니다. 브이쓰리나 알약 등 암호가 걸린 파일은 백신 프로그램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파일을 암호화했기 때문에 다시 복원할 수 있는 decoding key가 있어야만 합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백신 프로그램이나 전문 피씨 수리 업체에 맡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면 랜섬웨어 복구 프로그램이라고 홍보되어 있는 사이트가 많습니다. 여기서 위험한 것은 이 차 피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사이트에 가보면 무료라고 홍보하고 있지만 실제는 유료이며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복구 프로그램들로 랜섬웨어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또 다른 종류의 바이러스 프로그램으로 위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무서운 바이러스는 keylogger 바이러스인 듯 싶습니다. keylogger 바이러스는 키보드에서 입력하는 텍스트 파일을 추출하는 방식인데 텍스트 파일은 용량이 작아 이 바이러스에 걸렸다고 해도 눈치챌 수 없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방식, 암호화와 복호화에 대한 방식이 비대칭키 알고리즘이라면 아이디와 패스워드 방식은 대칭키 알고리즘입니다. 제 주변에 있는 수많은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대부분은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만큼 보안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끔 제 계정을 해킹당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십중팔구 동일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여기저기 가입되어 있을 겁니다. 이 중 하나만 노출되어 있어도 개인정보는 줄줄 셀 겁니다. 쇼핑몰에서 무엇을 사는지 알 수도 있고 사는 곳이 어디인지도 알 수 있게 되어 보이스피싱 업체와 연계가 되면 더 끔찍한 범죄에 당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컴퓨터 수리업체에 맡기셔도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또한 이 차 피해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일단 피씨 수리업체에서 절대 랜섬웨어 바이러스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유명한 백신 회사에서도 현재까지는 랜섬웨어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게 이야기하자면 왜 기업이나 국가가 비싼 돈을 해커에게 주고 복원키를 받는지 생각해 보시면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파일들을 바로 복원할 수 있다고 말하는 이가 있다면 이분은 사기꾼일 가능성이 아주 높고 사기를 치지 않더라도 이를 통해 아주 큰 돈을 벌었을 겁니다. 또한 이분들 역시 돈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은 일부러 피씨에 바이러스를 심기도 합니다. 시간차 공격을 하여 몇 달 뒤에 다시 피씨를 엉망으로 만들어 수리비를 청구하기도 하며 비싼 부품을 싼 부품으로 교체하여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기적인 관리를 해주겠다 하면서 추가적인 돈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런 소식은 가끔 접하기도 하고 실제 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피씨를 재설치할 수 없다면, 그리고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면 피씨나 노트북은 삼성이나 엘지 제품을 구매하라고 권장합니다. 복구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며칠 내에 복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단점은 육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기업 같은 경우는 더 큰 액수를 요구합니다. 랜섬웨어에 감염이 되면 폴더에 알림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폴더에 보면 메시지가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비트코인 사이트에 가입하라. 둘째, 비트코인을 구매하라. 셋째, 비트코인을 주면 복호화키를 주겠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을 구매해서 해커에게 주게 되면 복원키를 받아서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구매해도 복원키를 안 주면 어쩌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복원키를 줘야 다른 사람들도 돈을 낼 테니 복원키를 줍니다. 이렇게 복구한다고 해도 금전적, 정신적인 피해는 상당할 겁니다.
두 번째는 무료로 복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만 단점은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지나야 가능합니다. 육 개월 정도 지나고 이 년 정도 지난 사람들은 돈을 지불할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해커들도 포기합니다. 그럼 이들은 어떻게 돈을 버느냐? 백신 회사에 암호화 키를 팝니다. 그럼 백신 회사에서는 이 바이러스를 우리가 해결했다. 이 바이러스를 해결하기 위해 이 정도의 돈만 지불하면 된다라고 소비자를 유혹합니다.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만 지불하면 해결할 수 있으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백신 프로그램을 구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암호화 키는 공유가 되어 무료 사이트에도 등장하게 됩니다. 그때 파일들을 복원하시면 됩니다. 여기 사이트를 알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이트에 가셔서 랜섬웨어 확장자를 검색하셔서 복원 툴이 나오면 그때 다운받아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한 번씩 접속해서 검색해보면 됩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암호화된 파일들은 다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돈을 지불하지 말라고 하는데 정확한 내용을 전달하고자 말씀드리며 선택은 당사자의 몫이고 당사자가 판단해야 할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시고 노트북이나 피씨를 가지고 계신다면 꼭 따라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윈도우즈에 보면 시스템 복원이 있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복원이라고 입력하면 나옵니다. 시스템 복원 지점을 만들게 되면 피씨에 바이러스가 걸린다고 해도 다른 문제가 생긴다고 해도 잘 사용하고 있었던 시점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 가장 유용한 해결 방법입니다. 윈도우즈 텐에서 윈도우즈로 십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설정을 하지 않은 게 너무 후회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세 종류로 사용하는 것이 보다 안전합니다. 첫째, 금융정보 관련 아이디와 패스워드. 둘째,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에 대한 아이디와 패스워드. 셋째, 노출되어도 무방한 아이디와 패스워드. 이렇게 관리하시면 보다 안전하게 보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정보보안의 삼 대 요소는 내가 쓸 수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원본 파일은 변질이 없어야 한다. 인가된 사용자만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 정보보안의 삼 대 요소 중 두 개를 놓치는 바람에 큰 화를 입었습니다. 다시 기운을 내고자 하니 여기까지 보셨다면 꼭 구독 버튼 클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모았던 영상들은 안타깝지만 더 좋은 내용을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랜섬웨어 바이러스에 피해를 당하신 분이 이 영상을 본다면 기운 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윈도우즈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보안 프로그램만으로도 시스템은 지킬 수 있으니 별도의 백신 프로그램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윈도우즈는 재설치를 권장합니다. 윈도우즈 재설치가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후딱후딱이었습니다.